뇽뇽이의 경제학교실. 안녕하세요, 용용입니다. 오늘은 이제 총선, 어제 총선이 있었고요. 총선의 결과를 확인하는 시간을 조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총, 이번 총선을 맞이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 혹은 제가 관심 가진 분야에서의 정책 제안 정도를 했었고요. 장차 우리나라가 어떤 식으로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서 이제 주로 정치 사안보다는 이제 정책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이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 총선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총선은 정권 심판론, 이제 거대 야당 심판론, 그 다음에 거대 양당을 비판하는 정치 심판론, 이렇게 세 가지의 요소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면 이제 정권 심판론이 국민에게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총선은 준연동형 비례제도를 선택하게 돼서 이제 지난번 총선과 동일한 방식으로 치러지게 되었고요. 그 의미 자체가 이제 사표를 최대한 줄여보겠다라는 의지가 조금은 있었던 선거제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선 제삼 당이 되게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사표를 최대한 줄이다 보면 이제 제삼 당이 조금은 힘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이제 거대 양당에서 이제 위성 정당을 만들어가면서 비례 의석은 별도로 관리하게 되면서 이제 그 효과마저도 조금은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정권 심판론과 거야 심판론, 그 다음에 정치 심판론 세 가지가 있었고요. 이제, 이제 지금의 거대 야당과 그 다음에 조국 혁신당에서 이야기하는 정권 심판론이 가장 국민에게 많은 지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거대 야당을 비판하는 대통령에게 있어서 대통령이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그 반대만을 하고 있는 거대 야당을 심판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주로 야, 여당과 여당과 관련된 이제 보수 진영에서 많은 이야기가 있었고요. 또 이제 전에도 늘 말했던 제삼 당이 살아남기 힘든 이유가 이 거대 양당의 힘이 너무 큰 건데, 이 거대 양당이 커지면서 사실 정치적으로 되게 모순적인 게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당장 선거제도만 보더라도 준연동형 비례제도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거기에 꼼수라고 하면 꼼수가 될 수 있고, 또 경제적으로 합리적인 선택이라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활동을 했잖아요. 이 위성정당이란 것 자체가 세계 되게 사실 찾아보기 힘든 모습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꼼수 혹은 이제 경제적인 합리적 선택을 한 이 거대 양당을 비판하면서 정치 심판론이 바-, 나왔고요. 이 정치 심판론에는 이제 크게 뭐 이준석 혹은 이낙연 같은 사람들이 이제 참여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석수를 보면 약 백구십 석 정도를 이제 정권 심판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가져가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정권 심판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백 석 정도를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렇게 저도 예상을 했었는데 이백 석까지는 가져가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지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이 거대 야당을 심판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약 백 석 정도를 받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은 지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여전히 국민 전체를 보았을 때 매우 지지세가 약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 이 거대 야당을 심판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 집단이 불과 몇 년 전 선거에서 대통령 선거에서도 이기게 되, 이기고 이겼었고요. 또 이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뽑는 재보궐선거에서도 이겼었고, 또 이제 지방선거에서도 이겼, 이겼다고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이제 국민의 여론을 변화시켰고 국민의 지지를 이제 받지 못하는, 못하게 되었다라는 점에서 이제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은 의석을 차지하게 되었지만 많은 반성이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정치 심판론은 사실 이제 이 정권 심판론과 거야 심판론에 비해서 많은 지지를 받지 못했고요. 여전히 우리나라에선 이 제삼 당이 되게 힘들구나 라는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었던 이번 총선이 아닌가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거라는 제도는 사실 매우 경제적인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선택을 하는 과정에서도 개인이 이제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개인의 효용이 극대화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그 개인의 효용이 극대화되는 점들을 모아서 사회 효용의 극대화를 찾아가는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우 경제적인 이제 방법이 방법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경제학적인 경제학에서도 이제 게임 이론과 매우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선거, 투표에 대한 이야기는 꼭 해보고 싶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사표를 줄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표를 줄인다는 것 자체가 이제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이제 당선시킬 거야 라는 말도 할 수 있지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떨어뜨릴 거야 라는 말로도 연결이 되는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거대 양당이 커질 수 있, 커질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마저도 이제 매우 경제학적인 선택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준연동형 비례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하는 게 사표를 줄이겠다라는 거고, 이 사표를 줄이겠다는 의미가 거대 양당이 아니더라도 다른 당을 지지했을 때 그들에게 힘을 조금 더 주자라는 식의 이야기가 됐었는데, 실제로 그게 이제 거대 양당이 아닌 다른 정권 심판, 정치 심판론의 제삼 당으로 가지는 않은, 않은 모습을 보이게 되었고요. 그래서 선거에서 조금 이제 다양성을 확보한다는 측면에서 다양성을 확보하지는 못하는 모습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안타까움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성을 확보한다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선택지가 두 개 있을 때랑 세 개 있을 때 내가 선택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나의 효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선택의 다양성이 조금은 확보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넛지라는 책에서 너무 많은 선택지가 있으면 사람들이 거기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올바른 선택을 하기 힘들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의 선, 선거에서 봤을 때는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다라는 건 A 아니면 B라는 의미잖아요. A 아니면 B라는 의미가 우리에게 있어서 A도 마음에 안 들고 B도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할래? 라는 대안을 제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총선이 사실은 조금 다양한 당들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는 못하는 모습을 명확하게 보였고요. 뭐 대통령을 뽑는 대선이라든지 지방선거에서는 사실 이제 한 사람 뽑으면 그 사람이 당선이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되는데 그 국회의원 선거인 이번 총선은 그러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나라는 이제 경제적인 선택을 하는 과정에서 내가 싫어하는 누군가를 떨어뜨리기 위해 혹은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를 당선시키기 위한 투표가 진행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소신 투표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의문은 조금 발생하게 되면서 제삼 당이 여전히 힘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라는 걸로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